세계 1차 전쟁, 2차 전쟁 공부해서 모두 알 거예요. 이 전쟁 역시도 항상 악편이 먼저 시작됐어요. 선편은 그 후에 시작됐지. 결국 싸워서 선편, 아벨편이 결국 이기고 종지부를 찍었죠. 약 60년 만에 전쟁이 끝났어요. 공산주의가 60년 만에 무너졌어요. 그게 육수는 사탕수예요. 월, 화, 수, 목, 금, 토 6,000년 역사 이제 끝난다는 거예요. 이제 끝나고 종지부를 찍는 역사가 돼서 예, 끝나버리는 역사로 끝났어요. 이와 같이 항상 이와 같이를 안 붙이면 안 돼요. 알았죠? 이와 같이 이러하다는 것은 항상 영의 세계, 신앙의 얘기를 꼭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이러하다. 신앙 세계도 항상 하나님 역사 시작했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사탄 세계는, 마귀 세계는 그 사람을 악한 자를 통해서, 믿지 않은 자를 통해서 항상 하나님 편을 공격해 왔어요. 창세에서부터 시작해서 아담과 하와도 아담과 하와 때부터 시작됐어요. 그리고 노아 때도 그렇게 했고, 아브라함 때도 그렇게 했고, 계속 그러면서 모세 때도 그래 했고, 다윗 때도 전쟁 싸움을 하게 만들었고 싸웠고, 계속 그런 역사가 왔어요. 이 신앙 역사는 그냥 믿고 기도만 하는 역사가 아니었더라고. 그러면서 엄청난 고통과 고역이 일어나는 역사였어요. 결국적으로서 그렇게 싸우고 이겨오는데 누가 이겼는가 하니 절대 믿음을 가진 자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을 절대 믿고 불신치 않고 하나님을 늘 사랑하고 기뻐하며 믿고 행하는 자들 다 이겨왔더라고. 아브라함 때는 아브라함이요, 요셉 때는 요셉이요, 야곱 때는 야곱이요, 이삭 때는 이삭이 그랬고, 노아 때는 노아가 그랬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중심인물들이에요. 그들이 마치 사령관이 되고 시대의 대장이 돼서 싸워서 이겨왔어요. 사람도 여러 사람 필요 없어. 절대적 하나가 필요하면 하나만 이기면 다 이겨버려요. 하나만 절대 믿음의 조건 서면 하나님이 글을 쓰고 밀어붙여요. 글을 쓰고 싸운다니까. 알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그래서 구약을 지켜왔는데, 선생님 어렸을 때 쭉 보면서 성경을 보면서 정말로 소름이 끼치고 아슬아슬하고 막 조바조바하고 가슴이 두근반 두근반하고 막 그랬어요. 성경에 보니까 다 없어지고 사람 한 명, 두 명 그냥 없는 거예요. 없어요.
아브라함 때 아브라함 하나밖에 없었고, 노아 때 노아 하나밖에 없었고, 요셉 때는 요셉 하나밖에 없었고, 다윗 때는 다윗 하나밖에 없었고, 다 다윗 하나가 싸우러 갔지 아무도 없었단 말이에요. 그때 그 성경 읽으면 좁아 좁아, 이거 어떡하자고 막 뒤를 막 어떻게 됐지? 저 싸워서 졌나 이겼나? 지면 끝나니까 이제 하나님 세계 다 패버리니까 다 잡혀가니까. 그때 그걸 읽으면서 뭘 깨달았는 거 아니에요? 와, 하나가 중요하다. 하나가 완벽한 하나가 이렇게 크구나. 절대 굴복지 않은 자 크구나. 아브라함이 믿음을 절대 세워서 하나님 믿어줘서 그 터전 위에 그때부터 그 하나로부터 시작해서 전체를 그 터전 위에 들어온 사람 승리하게 만든 거예요. 아브라함이 절대적인 조건을 세운, 믿음의 조건을 세우고 그 밑에 아브라함 자손들이 하나하나 계속 아브라함 같이 믿고 따라오는 거예요.